동방 1만년 국통맥과 신선 도통맥. 2만 5천년 전 시작된 인류 신선 문화의 고향인 마고성 문화시대에는 여신들이 무병장수의 조화 신선 문명을 개창한 황이었습니다. 한국의 난가 문화의 원형 아리랑은 마고시대의 시원적인 빛의 인간이며 신선 문화의 출발점입니다. 마고삼신이 우주율려의 조화소리, 옴으로 황손들을 가르치려고 천부경의 일시무시일 석삼근 무진본 11자를 만들어 신선문화를 전해주었습니다. 1만 5천년 동안의 마고성 시대가 문 닫고 환국시대로 넘어오면서 제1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안파견 환인은 삼신상제님으로부터 천부경을 계시받아 구전으로 전해주었고 삼랑선 문화가 이어졌습니다. 배달국을 여신 환웅천황께서 동방 개척의 뜻을 두고 백두산으로 이주할 때 동행한 무리 3,000명의 정체도 바로 이 난가입니다. 5세 태후의 환웅때의 신선 발길이, 14세 치우천황의 스승 자부선사, 15세 치해특 천황의 아들 광성자 등이 나왔는데 중국이 시조로 받드는 헌원은 자부선사에게 신선문화를 배워갔습니다. 배달시대의 삼랑은 그 후 신인왕검이 여신 단군조선의 국자랑으로 계승되어 삼랑 을보륵, 국자랑의 사부 유위자 등의 신선이 배출되었습니다. 이 시대의 동이족인 노자를 통해 신선의 맥이 중국으로 전수되었습니다. 이렇듯 삼성조 시대의 환인, 환웅, 단군은 하늘의 대행자요 통치자일 뿐만 아니라 원형수행법을 닦아 우주광명 문화에 달통한 신인이었습니다. 그 뒤 신선의 맥은 북부여의 천황랑을 거쳐 고구려의 조희선인, 백제의 무절, 신라의 화랑이 있었고 고려의 국선, 제가화상으로 계승된 난가의 맥은 조선시대에도 선비문화로 나타나 환국시대의 신선의 비밀을 간직한 선비국의 정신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시 개벽, 시천주 조화정을 외친 동학 300만 구도자의 정신은 700만 후천선 구도자에게 전해졌습니다. 해방 이후 상제님의 무극대도를 받들고 따르는 500만 구도자들로 이어졌습니다. 이제 삼랑태을랑 문화의 최종 완결본으로 후천 150살 수명주를 받는 조화신선도통법이 병란개벽기에 전격적으로 선언돼 전인류가 생활화하는 그 영광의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2만 5천년 만에 공개되는 증산도의 무병장수 신선수행에 참여해 빛의 인간으로 거듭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주의 아버지 삼신 상제님의 치유도권과 후천 150세 수명주를 전수받는 STB 동방신선학교 무병장수 선려와 치유수행에 초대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